인간이 자기 내면을 돌아보면 볼수록 공허해요. 이유는 간단하거든요. 아무것도 없어요, 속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되돌아보면 우리는 참 공허한 사람이에요. 나만 비추는 거울, 나만 비추는 물에서 거기에 머물면 그냥 거기서 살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되느냐? 우리는 사회 속에서 살고요. 가정 속에서 살잖아요. 여러 다른 사람들과 만나는 공간이 있고요. 나를 만나는 거울 앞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관계성 속에서 스스로 변화되고 언제든지 적응할 수 있는 나로. 하나님도 여러 얼굴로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하나님께서 선인과 악인에게 비를 내려주시는 그 측은지심의 마음, 잘한 사람들에게는 격려하시고 못한 사람들에게는 불쌍히 여기시는 그 마음, 여러 얼굴로 나타나시지만 하나님의 마음, 그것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우리가 시간과 장소와 공간에 따라서, 공동체에 따라서 여러 얼굴을 띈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그 심중의 가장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그 온전한 성품을 닮는 그런 사람들로 형성돼 가는 것이 적절하다.